매일 십 분씩 하루에 두 번 집요하게 의학 지식을 파헤치는 지식탐정 김규리입니다. 제 손톱 어떠세요? 환절기만 되면 이 예쁜 손톱이 천덕꾸러기가 된다는 거 여러분 알고 계신가요? 그 이유 지금부터 제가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궁금증을 해결해 주실 의벤져스 모셔야겠죠? 피부과 전문의 김신한 선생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왜 손톱이 천덕꾸러기가 되는 거죠?
규리 씨는 몸이 가려우면 어떻게 하세요?
긁어야죠.
긁으면 긁을수록 병이 되는 건성 습진입니다.
건선은 많이 들어봤는데 건성 습진?
건성 같은 경우에서는 건조해서 생기는 질환이 아니고요. 피부에 발생하는 자가면역 질환으로 인해서 생기는 만성 피부 질환입니다.
음.
그리고 건성 습진이 바로 건조해서 생기는 피부 질환입니다.
건조해서 생기는데 왜 습진이라고 하죠?
축축하고 습하기 때문에 습진이 된다라고들 많이 생각하시는데 이게 아닙니다.
그쵸, 그쵸, 그쵸. 네. 아.
건조하면 피부가 가려워지고, 가려우면은 긁게 되고, 긁으면 상처가 나고, 상처에서 진물이 나면서 병변이 축축해진다라는 뜻에서 습진이라는 이름이 붙게 됐습니다.
아, 완전히 오해하고 있었네요, 여태까지.
네, 건성이 원인, 그리고 습진이 결과. 겨울로 들어가는 바로 이 환절기, 건성 습진이 가장 많이 급증하는 시기입니다.
제가 건성 습진 눈으로 본 적이 한 번도 없어서 얼마나 심할까 싶은데, 음, 너무 심해요.
심해요. 네. 정말 심한 경우에서는 막 따끔따끔 쓰라리고 아픈 느낌 말씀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근데 어떻게 이렇게 될 때까지 놔뒀을까요?
사실 피부는 그 전부터 미리미리 신호를 보냈는데 모르고 눈치채지 못하고 지나가다가 이만큼 악화된 거죠.
어. 네. 그러면 그 신호가 뭔지 시그널을 알아봐야겠네요.
초기 사진도 먼저 이제 사진 하나 준비했으니까 한번 보시죠.
초기 사진. 이 사진이 초기 증상이에요? 아무렇지도 않아 보이는데요?
네, 그래서 초기에는 눈치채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이제 처음에는 이렇게 피부가 메마르면서 점점 거칠거칠하게 변하기 시작하고요.
음, 네.
그 다음 오돌토돌하게 붉은색 발진이 올라오는데 이때부터 간지러운 게 시작되고, 이런 발진들이 피부 어디에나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 저도 그런 정도는 조금만 경험해 본 적이 있거든요.
네,
뭔가 오돌토돌한 게 그래서 그냥 어, 뭐지?
맞아요.
건조한가? 그냥 이렇게 말았던 적이 있었는데 진료를 받아야 되나요?
그렇죠. 간지러움증이 시작되면서 점점 점점 더 간지러움증이 심해지고 시간이 지나면서 뭐 물린 것처럼 따끔따끔한 느낌까지 나타나기 시작하는데, 이렇게 되면은 피부가 갈라지기 시작했다는 뜻이기 때문에 꼭 치료를 하셔야 됩니다.
응.
문제는 여기서 만약 더 악화가 되면은 이제 습진화가 진행이 되는데, 이렇게 되면은 만성 피부 질환으로 넘어가기 때문에 악화되기 전에 미리미리 적절한 치료를 받으셔야 됩니다.
음. 그럼 어떻게 하면 심각해지는 거를 막아낼 수가 있을까요?
아무리 강조해도 부족하지 않은 게 바로 보습입니다.
음. 보습!
한 번에 많이 쓰자 이런 것보다는 손 닿는 가까운 자리에 놔두고 자주자주, 하루에 자주자주 바르시는 게 훨씬 효과가 좋고요.
네. 보습제 자주 바른다고 자주 씻게 되면 오히려 더 건조해지는 거 아닌가요?
우리가 샤워를 하게 되면은 피부가 수분을 흡수하죠.
네. 그쵸.
그때는.
네.
근데 이게 문제가 샤워가 끝난 뒤에 피부가 그 수분을 그대로 가지고 있지를 못해요.
음. 그렇겠죠, 아무래도.
네. 세정을 하면서 피부를 보호하는 지질 성분이 빠져나감에 따라서 피부의 장벽의 기능이 떨어져 버리기 때문입니다.
네. 음.
그래서 낮 시간에 바르실 때는 더럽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내 피부 보호한다, 내 피부 위한다는 뜻으로 덧바른다라는 개념으로 발라주시면 좋겠습니다.
음. 음. 아, 씻지 않고 몸이 가려우면 뭔가 이물질이 묻어서 그런 것 같잖아요.
네. 네.
어, 그럴 때 뜨거운 물을 씻고 나면 좀 개운해지고 약간 가려움도 괜찮아지는 것 같거든요. 근데 이것도 아, <laughs>
정말 많은 분들이 가려우면 내가 안 씻었나?
아, 맞아요.
아니면 뭐 때를 안 밀어서 그런가? 예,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일단 씻고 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건 좋지가 않습니다.
따뜻한 물 안 되죠?
방금 말씀하신 뜨거운 물 사용하는 게 정말 안 좋은 겁니다.
음,
뜨거운 물로 씻으면 피부의 온도가 올라가게 되는데 이때 피부의 혈관이 확장을 하게 돼요.
그쵸. 음,
그러면은 피부로 혈류가 많이 몰리게 되는데 이에 의해서 신경이 좀 무뎌지는 효과가 나타납니다.
음. 아,
근데 실제로는 그냥 무뎌져서 못 느끼는 거지 가려움증이 좋아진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일종의 마비된 것 같은 그런 효과가 나는 거죠.
뜨거운 걸로 지지면 약간 마비되는 그 느낌 말씀하시는 거죠?
네, 맞습니다.
근데 증상은 좋아지는 건 아니고.
그렇죠. 그리고 오히려 나중에 열이 식고 나면은 그 전보다 더 큰 간지러움증이 찾아올 수도 있어요.
네. 어머, 어머, 어머. 이렇게 하지 말아야 할 것들을 제가 계속 하고 있었네요. 이 정도가 되면 몸에 흉터가 남겠네요.
지금 보고 계신 사진은 흉터가 생긴 모습인데 피부에 색소가 침착이 되면서 얼룩덜룩한 반점처럼 자국들이 남은 모습이고, 더 무서운 거는 이 정도로 피부가 심하게 상해서 손상을 받고 흉터가 생기면 또 그 자리에서 재발을 쉽게 할 수 있다는 점이죠.
네. 맞아요. 음. 네. 증상이 심해지기 전에 발견하면 혹시 완치는 가능할까요?
조기에만 발견한다면은 충분히 완치를 시킬 수가 있습니다. 보...
조기에 발견하면 완치를 시킬 수 있대요, 여러분.
그럼요. 충분히 보습을 해주시고 또 간단한 연고 치료를 해주면은 충분히 완치를 시킬 수가 있습니다.
네.
다만 방치가 되고 번지고 이렇게 되면은 습진이 자리를 잡게 되는데, 이렇게 되면 여기서부터는 좀 더 장기적인 치료를 필요로 하죠.
네. 치료는 어떻게 하는데요?
증상을 완화하기 위해서 먹는 약, 주사제 같은 게 쓰일 수가 있고, 또 긁으면서 계속 피부에 상처가 나잖아요.
네. 음.
이 상처를 치료하기 위한 재생치료가 또 필요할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 만약 더 심하게 악화가 돼서 세균 감염 같은 이 차 합병증이 발생한 경우에서는 항생제를 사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음. 소금물이나 소금으로 이렇게 간지러운데 이렇게.
좀 더 하신 분들은 굵은 소금으로 피부를 직접 비비시는 분들도 있으세요.
아, 우리 아빠, 우리 아빠가 그래요.
네, 계세요, 이런 분들이.
아.
근데 사실 이거는 효과는 하나도 없고 해롭습니다.
아빠! 효과 없대요.
사실 염분기로 인해서 피부의 각질이 벗겨져 버리면서 나타나는 현상인데 정말 일시적이에요, 간지러운 게 좋아지는 거는.
음.
사실 피부는 더 많은 손상을 받게 되면서 굉장히 상한 피부가 되거든요.
음.
그러고 나면은 오히려 뭐 세균 감염, 바이러스 감염과 같은 합병증에 노출이 돼버리기 때문에 이것만큼은 정말 삼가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매일 십 분
하루 두 번
습관처럼 닥터OBS와 내일 또 만나요.
만나요.